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5 시리즈를 전부 가져와 봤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아이폰 15 시리즈를 구매하셨겠지만 아직도 고민만 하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전 모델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지 아니면 이번에 한텀 쉬어갈지, 이미 너무 오래 기다려서 이번 모델은 꼭 사야 하는데 조금 더 확실한 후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아이폰을 쭉 사용해 오셨던 분들이라면 화질부터 야간 촬영까지 모든 면에서 카메라가 발전되어 온 건 맞지만 이 아이폰 고유의 색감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나 아이폰 XS 시리즈를 써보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렇게 느끼실 텐데요. 저희 역시도 그 색감을 잊지 못해서 여전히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를 쭉 사용해보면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XS 시리즈 색감을 다시 찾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신제품 행사로 명동 스토어에 방문해서 뜨거운 열기를 느꼈던 때부터 오늘까지 한 달이 조금 넘은 기간 동안 계속해서 카메라 테스트를 거치면서 직접 느껴본 디테일한 후기니까 내 사용 패턴에 적합한 모델이 무엇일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기존에도 프로 모델을 쭉 사용해왔기 때문에 프로 모델은 직접 구매를 했고요. 비교 테스트를 위해서 기본 모델과 맥스 모델을 출시일에 맞춰 애플로부터 대여를 해서 쭉 같이 사용을 했어요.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에는 전 모델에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되고 C타입 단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의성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미 많은 영상을 통해서 디자인적인 부분들은 충분히 파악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웠던 부분은 후면 글라스인데요. 전면부, 측면부의 강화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어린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이 후면 유리가 정말 약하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됐거든요. 이 후면부의 강성이 조금 더 개선되길 바라는 입장에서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에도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서 저는 바로 케이스를 끼우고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은 프로 라인에서만 볼 수 있는 바로 이 좌측의 동작 버튼인데요. 설정에 들어가 보면 동작 버튼을 무음이 아닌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카메라를 주로 사용하는 측면에서 아주 아주 유용한데요. 단순히 카메라를 틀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사진을 자주 찍는다면 사진 모드를 바로 실행해 줄 수도 있고, 저희처럼 영상을 주로 촬영하신다면 비디오 모드를 바로 실행해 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포인트예요. 기존에는 화면을 우측에서 좌로 쓸어주거나 카메라 버튼을 길게 눌러서 카메라를 실행시켜야 했는데, 손에 물이 묻어 있다거나 다른 짐이 손에 함께 있어서 버튼을 편하게 누르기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 카메라를 실행하는 게 상당히 힘들었죠. 저희도 어린 아기들을 비디오로 주로 촬영하고 집에서는 고양이 사진을 종종 찍다 보니까 이 피사체가 떠나기 전에 카메라를 빠르게 실행해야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데, 이런 측면에서 동작 버튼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카메라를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는 사진인데요. 우측에 아이폰 15, 우측에 아이폰 15 프로로 촬영한 사진이고요. 꽃잎의 디테일부터 빛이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부분, 그림자가 진 부분까지 정말 선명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이 정도 퀄리티라면 정말 DSLR 부럽지 않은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멀리서 찍은 사진을 살펴볼게요. 이 사진은 1배율로 찍은 사진이고요. 건물과 하늘의 경계, 간판과 건물 상단에 있는 그물의 선명도를 보면 이 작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나온 퍼포먼스라는 게 정말 놀랍죠? 배율을 조금 더 높여서 2배 줌을 볼게요. 2배 줌 카메라는 인물사진 모드에서 쓰이는 배율이기도 하고 이전에 사진 잘 찍는 꿀팁으로도 여러 차례 소개해드린 적이 있듯이 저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배율인데요. 광량이 충분한 야외에서의 촬영은 기본 모델의 카메라로도 충분히 훌륭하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배율을 높이면서부터 조금씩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기본 모델은 2배 줌까지만 가능하고 더 높은 배율은 디지털 줌 방식으로 이루어지고요. 프로 모델은 3배 줌까지가 기본 프리셋이에요. 결과물을 보면 간판의 색상 표현부터 건물과 하늘의 경계면의 선명도, 전반적인 디테일들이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어요. 더군다나 프로 맥스 모델은 5배 줌까지 가능한 스펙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본 모델과의 차이는 더욱 커질 텐데요. 자세한 결과물은 동영상 파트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밝기를 조금 낮춰서 조금 어두운 실내로 가볼게요. 이렇게 여러 종류의 피사체를 가지고 사진을 찍어봤는데 정말 디테일이 좋죠. 진짜 내 눈으로 보는 것보다 선명한 화질이 놀랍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라보는 정도의 거리감에서는 기본 모델 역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런데 피사체와 점점 가까워질수록 또 극명한 차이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망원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접사 모드로 촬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피사체와 거리가 가까워지면 포커싱된 부분을 제외하고는 초점을 흐리게 만들어서 마치 접사로 찍은 듯한 느낌을 주려고 한 게 보이죠. 자세히 보면 포커싱된 부분의 소재감은 굉장히 뚜렷한데 같은 피사체임에도 불구하고 어색하게 초점이 흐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내가 의도하고 촬영하는 거라면 관계가 없겠지만 동영상 촬영이라던가 피사체가 요리조리 움직이는 상황이라면 이 결과물의 디테일이 상당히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동영상으로 넘어가 볼게요. 스마트폰은 자체로도 휴대성이 뛰어나고 우리가 늘 소지하고 다닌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이나 저희처럼 귀여운 아기의 소중한 일상을 담으려는 분들이 정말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기도 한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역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화질은 물론이고 손떨방, 심지어 포커싱 이동까지도 누구나 쉽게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촬영하는 환경만 잘 이해한다면 누구나 수준급의 결과물을 창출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쭉 보여드렸듯이 밝은 야외나 조도가 충분한 실내에서 일반적인 거리의 피사체를 찍은 비디오에서는 시리즈의 구분 없이 모두 아주 좋은 퀄리티의 영상 촬영이 가능해요. 또 XS 때부터 아이폰을 쭉 사용해 오셨던 분들은 느끼셨을 텐데요. XS 시리즈의 따뜻한 색감을 이번 15 시리즈에서 다시 느낄 수 있었어요. 이전 14 모델까지는 약간 차가운 느낌이 강해서 프리셋을 해놓더라도 늘 후보정이 필요했는데 이번 모델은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특히 화창한 야외에서 정말 예쁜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업그레이드가 가장 반갑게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모델의 결과물이 좋다면 프로 모델은 과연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까요? 기본 모델은 망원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피사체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하는 상황에서는 이 선명함을 유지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저희처럼 피사체의 움직임이 예측하기 힘든 아이나 반려동물을 촬영하시는 분들, 아니면 가까이에 있는 피규어를 접사로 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 기본 카메라보다는 프로 라인을 선택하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기본 모델과 프로 모델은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을 위해서 세로로 촬영을 하기에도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가로로 촬영하기에도 굉장히 유용한데, 이 맥스는 사이즈가 커서 실사용하다 보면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다면 프로 맥스 모델은 어떤 분들이 어떤 환경에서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이번에는 배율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프로 맥스로 촬영한 영상을 보면 2배율, 5배율까지 굉장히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요. 이 영상이 11층에서 촬영한 영상인데 영상에서 보이는 간판이나 벽돌의 질감, 지나가는 차량이나 사람의 디테일까지도 모두 잡아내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번에는 프로 모델로 촬영한 영상을 볼게요. 프로는 3배율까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3배율까지는 선명도를 유지해주지만 5배율로 디지털 줌인을 해보면 똑같은 환경에서도 지글지글한 노이즈가 잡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다면 일반 모드로 촬영한 영상은 어떨까요? 보시면 선명도도 굉장히 떨어지고 색감도 기존의 눈으로 보는 것과 많은 차이를 보여줬어요. 이렇듯 프로 맥스 카메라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모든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면서도 원거리에 있는 피사체를 촬영하는 것까지 아주 선명하고 자연스럽게 촬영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관광지나 예쁜 풍경을 자주 촬영하신다거나 공연장에 자주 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원거리에서 피사체를 촬영하는 환경이 잦은 분들이라면 다소 휴대성이 떨어지더라도 이 맥스 모델의 구매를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전면 카메라를 비교해 볼게요. 사실 육아를 하다 보면 금세 초췌해지고 나보다는 아이들 꾸미는 게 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에게는 이 전면 카메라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전면 카메라가 어둡게 나오는 편이고 손떨방이 후면처럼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이 고화질의 컨텐츠 메이킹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후면 카메라의 빈도를 더 높이시는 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이렇듯 아이폰의 카메라는 색감, 화질, 기능 면에서 이미 거의 완성형이기 때문에 내 손과 내 눈만 괜찮다면 충분히 높은 퀄리티의 사진, 영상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건데요. 한 가지 촬영 팁을 드리자면 아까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2배 줌 카메라를 활용하시면 좋아요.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카메라의 특성상 1배율에서는 우리 눈으로 보는 것보다 큰 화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곽부에 왜곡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피사체와 동일한 배경에서 촬영한 결과물이더라도 입체감이나 원근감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자연스러움의 차이가 있죠. 2배 줌을 사용하면 1배율의 가운데 부분만 확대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왜곡 없이 내가 눈으로 보는 그대로를 촬영할 수가 있게 돼요. 전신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피사체의 발끝을 화면 아래쪽에 두고 피사체를 카메라 중앙부에 위치시키고 찍으면 이 피사체의 비율은 더 좋게 배경과의 원근감과 입체감을 더 선명하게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전신 촬영을 하는 것보다 조금 가까운 거리더라도 2배 줌을 활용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움이 느껴지실 거예요. 물론 2배 줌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1배율보다는 먼 거리에서 촬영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직접 결과물을 찍어서 비교해 보시면 이게 확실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아이폰 15 시리즈 카메라를 테스트해보면서 느꼈던 차이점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저희처럼 아기나 반려동물을 주로 찍으시는 분들, 피사체가 내 말을 잘 안 듣는 극악의 난이도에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면서 휴대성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15 프로의 구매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더해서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원거리 피사체 역시 선명하게 담길 원하시는 분들은 휴대성이 다소 떨어지더라도 프로 맥스 모델의 구매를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반면에 주로 가벼운 일상을 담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거나 이러한 근접, 원거리 피사체 촬영의 퀄리티가 크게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기본 모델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번 모델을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중에 XS 시리즈의 따뜻한 색감을 그리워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시리즈의 교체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도 막상 실사용을 해보고 아이들과 여행을 다녀보니까 이 원거리 촬영의 중요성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프로 모델을 맥스 모델로 교체를 해서 쭉 사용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또 앞으로 여러 가지 실사용 영상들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점이나 사용기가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또 자유롭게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